프로의 스포츠가 좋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가 울백프로입니다. 예, 내일 엔비에이 예, 함께 분석하면서 예, 공유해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디트 대 밀워키. 예, 디트 대 밀워키 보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경기 네, 보시면 네, 이십일일 날 경기를 한번 했었었죠. 이때 예, 디트 풀앤승 그래프 확률값 나와서 당첨을 예, 그때 네, 적중을 시켰는데, 예, 내일 경기, 내일 경기는 네, 밀워키 승, 예, 마인승 십일 점 오 점. 이거 내일 아침 되면 예, 기준점 올라가거나 또 배당 떨어지겠죠. 예, 이렇게 마인승 오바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디트 일 승 구 패, 예, 네, 리매치인데 그때 프렌승, 네, 이거 네. 네, 내일은 밀워키의 마인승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올란도 매직 대 클리블. 네, 올랜도 매직, 네, 승, 홈에서 승리했는데, 네, 내일, 오늘도 승리를 했죠. 마이애미 오늘 참, 마이애미하고 저하고는 좀 안 맞나 봅니다. 예, 조금 안 맞는 듯한 느낌이 드는데, 예, 클리블랜드, 예, 잘 나가고 있죠. 하루 휴식도 취했고 내일 역배 받았는데, 네, 내일 클리블랜드가 예, 승리할 것으로 보여지네요. 네, 클리블랜드의 승리, 프렌승, 예, 일 점 오 점이라서 네, 역배, 예, 역배 받습니다. 한 점이라도 조금 확률 높으시고 싶은 분들은 예, 클리블랜드의 프렌승 가시면 될 것 같고, 이 경기 언더 이백십육 점 오 점 언더가 예상됩니다. 네, 다음은 필라 세난.
세난이 여섯 배를 받으면 항상 좀 가능성이라고 할까요? 예, 지난해 여섯 배당 많이 터뜨렸던 세난이었죠. 예, 필라 팔 승 이 패로 네, 앞서 있는데 요거, 네, 요거처럼 또 네, 필라 세난이 오늘 예, 워싱턴에게 승리했고, 네, 필라델피아, 예, 필라델피아 승, 마인승, 예, 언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언더 이백삼십팔 점 오 점 언더. 예, 토론토 대 멤피스 칠 승 삼 패. 네, 토론토. 토론토가 지금 이 연패인데 멤피스도 이 연패. 통계도 뭐 당연히 뭐 이쪽이 더 높겠죠. 예, 내일 토론토의 일반승, 마인승 이백이십칠 점 오 점 언더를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미네울브 대 살럿. 네, 이 경기도 네, 미네울브가 살럿한테 음, 살럿에게 좀 약하네요. 네, 미네가 이기면 <laughs> 좀 통계상으로는, 음, 통계상으로는 그렇게 보여지는데, 네, 조금 찝찝한 경기지만 이거 십사 점 오 점 마인까지 오버가 예상되는데, 예, 이 경기 상대 전적의 패턴을 보면 내일 네, 이것도 재미 삼아서 그냥 예, 만원의 행복으로 예, 살럿 한번 노려보시는 것도 예, 재미 삼아서 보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예, 살럿 예, 재미 삼아서 한번 예, 저도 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댈러스 보스턴. 네, 보스턴이 이게 많이 나오는 배당인데 오 승 오 패 박빙. 예, 오 승 오 패 박빙입니다. 보스턴. 네.
좀 많이 쉬었던 댈러스라서 좀 피곤하죠. 예, 보스턴이 조금 요즘 경기가 많아서 조금 피곤한 듯한, 네, 느낌을 지울 수가 없는데, 저는 이 경기 내일 역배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배, 예, 프렌승 이 점 오 점, 이백삼십구 점 오 점 언더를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네, 일단, 일단 이렇게 넘어가고, 피닉스, 시카고 불스, 예, 팔 승 이 패로, 예, 피닉스가 월등히 앞서고 있고요. 굉장히 좋은 흐름의 피닉스입니다. 예, 시카고도, 예, 만만치 않네요. 네, 내일, 음, 상대 전적이 오 승 오 패이기 때문에 내일 또 만만치 않은, 음, 이때도 박빙이었죠. 네. 이기면 크게 이기네요. 예, 음. 시카고 불스 오 점 오 점, 시카고 불스 이 경기 이백이십구 점 오 점 언더가 예상되고, 예, 피닉스의 승인데 풀에는 또 시카고 불스입니다. 네, 시카고 불스. 네, 피닉스의 승 볼게요. 예, 풀에는 시카고 언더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새크라멘토 애틀 오 승 오 패, 예, 오 승 오 패 박빙인데요. 음, 애틀이 좀 사 대가 저랑 좀 안 맞긴 한데, 네, 세크 굉장히 안 좋은 흐름인데 내일 홈에서, 예, 좋은 경기력 보여줄 것으로 보여집니다. 승, 마인승 이백삼십육 점 오 점, 예, 이거는 언어바 패스하시는 게 굉장히 좋아 보이겠습니다. 예, 오십 대 오십이라서 음, 내일, 음, 내일 만원의 행복으로, 예, 살럿, 예, 댈러스, 살럿 댈러스 역배, 필라 세난도 한번 가볼까요? 필라, 필라델피아 세난.
세난, 음, 최근에 구십칠 back-to-back 어렵긴 해 보이는데, 필라, 클불, 세나는 조금 어렵, 어렵게, 어려울 것 같네요. 예, 확률값대로 세나는 좀 어려울 것 같은데 느낌을 자꾸 지울 수가 없는 이유는 뭘까요? 음, 느낌을 지워버릴 수 없는 느낌. 네. 만원의 행복이니까 네, 재미 삼아서 네. 세난 육십육에 삼십이, 살럿, 댈러스 요렇게 한번, 예, 어떻게 보면 예, 말도 안 되지만 네, 예, 만원의 행복으로, 예, 만원의 행복, 예, 재미 삼아서 한번, 주력은 아니고, 예, 주력은 절대 아니고, 네, 이거 생뚱맞게 한번 내일 한번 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세난, 미네, 댈러스까지 하면은 네, 배당 좀 나오겠네요. 예, 말 그대로 예, 만원의 행복, 예, 말도 안 되는, 네, 조금은 생뚱맞는 네, 부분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주력 조합은 네, 카페를 통해서 공유를 했고요. 네, 국내 경기, 네, 엔비에이, 축구, 예, 다폴더, 고배당까지 예, 모두 경기를 분석해서 공유하고 있습니다. 예, 프로토 정경기를 분석하기 때문에 예, 굉장히 네, 바쁘고 바쁜 하루고, 예, 때로는 힘이 드는 하루지만 예, 여러분들이 많은 응원과 예, 구독, 좋아요 해주셔서 예, 큰 힘을 내고 예, 열심히 분석하고 있습니다. 예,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꼭 예, 여러분들 응원에 보답하고자 열심히 노력하는 예, 분석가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예, 분석하는 사람들 분석 멤버 참여 원하시면 댓글을 통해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되고요. 네, 참고하시고요. 가입하시게 되면 여러가지 많은 혜택들이 있습니다. 네, 이천이십사 년도 예, 분석왕도 예, 지금 선발 중이고요. 올 한 해 예, 구매조합 공유해서 예, 당, 당첨 예, 제일 기준에 맞으시고 당첨 많이 되신 회원님 한 분 추첨해서 이렇게 금 제작으로 해서 상패를 드리려고 하니까 예, 프로토 잘 하시는 분들, 예, 잘 하시는 분들의 많은 참여, 예, 참여를 예, 바라겠습니다. 함께 프로토 분석해서 예, 같은 취미를 갖고 예, 함께 분석해서 예, 서로 예, 수익 많이 만드는 예, 카페 만들기를 예, 원합니다. 예, 참여하셔서 예, 함께 예, 재밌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럼 즐거운 저녁 되시고요. 날씨가 매우 춥습니다. 예, 건강 유의하시고요. 저는 내일 다시 네, 내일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